누수 문제로 입고된 SM5 차량입니다. 지금 여기 운전석 뒷좌석 바닥에 물이 우와 굉장히 많고, 운전석으로는 물이 약간씩 있는데 이건 아마 넘어간 것 같아요. 자동차 누수는 원인부터 확인해야 방수할 수 있습니다. 누수로 입고된 클럽맨은 원인 찾아서 지금 방수했고요. 한 3시간 정도 있다가 테스트 할 거고, 이 차는 원인부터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뒷좌석 바닥 물 고임 누수 문제입니다. 뒷좌석 바닥에 고여있는 물 누수 문제로 입고된 차량입니다. 일단은 자동차 누수는 원인을 확인해야 방수할 수 있어요. 원인부터 확인해 볼게요. 바닥에 물이 꽤 많이 지금 고여 있거든요. 이 물이 많은 거는 뒤에가 제일 많고 앞쪽에도 물이 고여 있어요. 헤드라이닝에는 뭐 이렇게 진하게 뭐가 남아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 물자국이요. 여기에 살짝 얼룩이 보이는데요. 어쨌든 누수는 원인을 확인해야 돼요. 관련 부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SM5 뒷좌석 바닥. 지금 선루프도 강제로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데, 와, 여기 보여요? 이게 나무 밑에 차를 세우시나 봐요. 이물질이 너무 많아요 지금. 배수로 안에, 앞에 여기, 그죠? 그리고 당연히 이 선루프나 배수로 관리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강제 테스트 해볼게요. 네, 실내로 물 떨어지는 거 확인합니다. SM5 뒷좌석 바닥 누수예요.
이 차는 문제가 안 생기는 게 이상할 정도네요. 와, 이게 나무 밑에 세우시나 봐요. 이게 물이 나가는 부분들이 다 막혀 있어요. 나무 밑에 장시간 주차할 때는 커버를 씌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운전석, 뒷좌석, 바닥, 운전석에도 물이 있어요. 와, 지금 상태가 이래요. 그런데 선루프를 열어보니까 선루프도 상태가 메롱입니다. 네, 물이 안 빠져요, 물이. 그래서 물이 실내로 다 오버하고 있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지금 조금 심각합니다. 물이 여기 보이죠? 네, 여기 안에 뒷좌석 바닥입니다. 바닥. 여기 안에 물이 이렇게 흐른 자국이 고여 있는 게 보입니다. 네, 여기 뒷좌석 바닥인데요. 여기에 물이 흐른 자국이 보입니다. 누수로 입고된 차량인데요. 물이 굉장히 많아요, 조수석 바닥에. 근데 원인은 선루프 드레인이 문제가 있었어요. 와, 저렇게 물이 선루프 드레인 때문에 많이 고인 건 처음 봤습니다. 물이 하나도 안 빠져요. 안에 상태가 이렇습니다. 지금 심각하죠? 테스트합니다. 아까침에 이렇게 물 부으면 물이 하나도 안 내려가요. 하나도. 지금 물소리 들리죠? 트렁크 지금 끝으로 물이 나가야 되는데 아까침에는 물이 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잘 나가고 있어요. 조금 더 테스트 해볼게요. 다행이네요. 전체 헤드라인을 다 내려서 부품을 바꿔야 되는 줄 알았는데 다행입니다. 잘 빠집니다. 앞에도 물이 안 나갔었거든요. 아, 뭐 여기는 뭐 이제 소리가 나면 소리가, 그죠? 꼬르륵 꼬르륵. 이 소리 기억하세요. 선루프 있는 차들은 물 부었을 때 시원하게 물 빠지는 소리가 들려야 돼요. 저기는 지금 물이 하나도 안 내려가요. 반대편은요. 반대편도 청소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쪽이에요.
여기 물 아예 안 내려가던 곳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여기도 소리가 날 정도로 잘 빠지고 있어요. 네, 선루프 반 새거 만들어 놨습니다. 깨끗하죠? 선루프 닫고 지금 보면 여기 엔진룸 저기도 다 막혀 있어요. 트렁크도 그렇고. 이게 엔진룸 쪽도 저렇게 막혀 있으면 다른 곳으로 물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굉장히 많잖아요. 저기도 다 청소하고 장비로 테스트 해볼게요. 누수로 입고된 SM5인데요. 일단 문제는 드레인 쪽 문제는 다 잡아놨습니다. 배수로도 청소하고 레일도 청소 윤활 작업 다 했고요. 지금 이 카울 커버 뒤에 트렁크에도 이물질이 너무 많아서 여기 청소하고 바닥에 있는 물 청소하고 드라이 건조하고 제습 순서로 진행할 겁니다. 이게 막 너무 많아요. 이물질이 나무 밑에 세우시니까 물 나가는 부분이 다 많이 막혀 있어요. 지금 청소 좀 할게요. 자, 일단은 문제점 다 수리했고요. 바닥에 있는 물이 너무 많아서 이 바닥 이게 지금 물침대처럼 출렁출렁합니다. 물이 얼마나 많은지. 이게 원래는 전문 업체에 가셔서 시트 탈거하고 청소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러면 비용이 꽤 나가고 지금 바로 예약이 안 되니까 저희가 일단은 최대한 물을 청소하고 서비스 작업 하고 출고할게요. 벌써 색깔이 돌아오고 있죠? 매트 위에는 물이 이제 없죠. 이 바닥에 물이 찰랑찰랑 거립니다.
꽉 찼네, 꽉 찼어. 지금 바닥에 있는 물 어느 정도 좀 제거하고 드라이로 건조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 이제 물 거의 없죠. 그 다음에 뒷좌석에 흐른 물이에요. 여기는 지금 뒷좌석에서 시작된 물이 여기에도 고여 있는 겁니다. 여기도 매트 위로 올라오는 물 서비스 작업하겠습니다. 지금 뒤에는 드라이로 건조하고 있고요. 바닥에도 물이 너무 많이 흘러서 여기도 살짝 바닥물 좀 제거할게요. 네, 서비스 작업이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뒤에도 지금 건조하면서 물 닦고 있고요. 여기도 건조하면서 물 한번 닦고 테스트 하겠습니다. 아, 저기 안에 보이세요? 물이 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물이. 앞좌석입니다. 앞좌석. 누수로 입고된 차량인데 지금 바닥은 와, 많이 건조했죠. 이 선루프가 있는 차량들은 관리가 필요해. 보세요. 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잖아요. 이 물이 들어오면 다 배수가 돼야 돼요. 외부로. 테스트 해볼게요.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다시 문제가 발생되면 여기로 떨어질 겁니다. 제가 이 내장재를 이렇게 벌려놨어요. 그죠? 여기로 물이 떨어질 거예요. 네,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물 없죠? 완벽하게 수리된 거 확인합니다. 자동차 누수, 방수, 수리 전문 우리동네는 고수가작업한다. 캡틴홍.